안녕하세요. 제가 왜 퇴근길에 이렇게 카메라를 켜게 됐냐면 제가 결심한 부분에 대해서 공유를 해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켰고요. 두 가지 정도 결심을 했거든요. 첫 번째는 제가 원래는 워라밸 굉장히 준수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시간에 딱 맞춰서 출근하려고 하고 칼퇴근하려고 하는 그게 되게 강한 사람이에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1, 2분씩 지각하는 경우가 생기더라고요. 그거는 좀 아닌 것 같아서 제가 이제는 좀 여유 있게 출발을 해서 근무 시간보다 30분 전에 이렇게 도착하거나 이런 지금 습관을 가져보려고 하거든요. 이제 며칠 동안 해보니까 30분이라는 그 일찍 도착한 저에게는 어떤 보너스 시간에 독서를 할 수 있겠더라고요. 그래서 일찍 출근해서 독서를 하는 시간을 가져보면 어떨까 이렇게 한번 결심을 했습니다. 이게 저한테 되게 기분 좋은 일이라서, 이제 기분 좋은 일이 생겼는데 왜 구독자 여러분들이 떠오르는지 모르겠지만 여하튼 저는 굉장히 독서를 좋아하는 사람인데 출퇴근을 자가운전으로 하다 보니까 독서할 시간이 좀 잘 안 나와요. 집에 가면 또 밀린 집안일을 하고 또 고양이 똥도 치워줘야 되고 하기 때문에, 그래서 너무 좋아하는 독서를 오랫동안 손을 놓은 것 같아서 본격적으로 매일매일 독서하는 습관을 가져보자. 이게 저의 첫 번째 결심이고요. 두 번째 결심은 한번 일주일 동안 밀가루를 끊어보자. 그러면은 어떤 일이 발생할지 제 몸을 한번 테스트해보고 싶은 게 있어요. 밀가루하고 설탕이랑 유제품이 우리 몸에 좀 안 좋다고 하잖아요. 특히 자가면역 질환 가지고 계신 분들한테는 특히나 안 좋고, 아니 그냥 모든 분들에게 안 좋은 식단, 유해식품 세 가지를 꼽으라고 하면 밀가루, 설탕, 유제품 아마 이럴 거예요. 제가 요즘에 읽고 있는 책도 건강에 관련된 책이라서 다 읽으면은 여러분들에게 책 추천도 좀 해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좀 흥분된 상태예요. 그래서 일주일 동안 밀가루 끊는 거 먼저 해보려고 해요. 예전에 해봤던 저탄고지 식단을 다시 한번 시작을 해보려고 하고, 저탄고지가 핵심이 이제 지방을 많이 먹는 게 좀 힘들어서 또 질 좋은 단백질을 구하는 것도 힘들어서 제가 인터넷에 풀 먹인 소 쳐보니까 딱 한 군데에서 팔고 있더라고요. 사료를 먹인 소보다 풀을 먹인 소가 우리 몸에 염증을 일으키지 않는 그런 이제 건강한 소고기가 되는데, 그 소를 팔고 있는 농장이 딱 한 군데 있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에서 이제 1,500g을 주문을 했고, 이제 소고기하고 소금하고 후추 간해서 야채랑 이렇게 제가 좋아하는 식단을 꾸며서 먹어볼 생각이고요.
곡물은 절대 먹지 않으려고 해요. 일주일 동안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탄수화물 먹지 않고 밀가루 당연히 먹지 않고 이제 탄수화물은 야채, 샐러드에 들어가는 야채랑 그 다음에 고기 구워 먹을 때 같이 구워 먹을 십자화과 채소, 브로콜리나 양배추 이렇게 해서 먹어볼 생각이고, 여러분들이 다양하게 저의 식단이나 이런 브이로그나 이런 것들도 궁금하다고 하셨기 때문에 제가 가끔씩 이렇게 장 보는 거 어떤 식재료를 구입하는지, 저는 감자 사도 딱 한 개 사거든요. 된장찌개 끓여 먹을 거면은 된장찌개 끓여 먹을 거 딱 하나, 카레 만들어 먹을 거면은 당근 하나, 요런 식으로 이제 <laughs> 장을 보는데 그런 것도 이제 기회가 되면 보여드리고, 제가 인스타그램을 이제 시작을 했어요. 인스타그램에 즐거운 김꺼꼬 치시면은 들어오실 수 있는데, 거기에 제가 주로 올릴 것들은 커뮤니티에 공유되는 세일 정보 말고 제가 가끔씩 커뮤니티에 제가 주말에 뭐 먹었는지, 그 다음에 운동을 갔다 왔으면은 그 운동 갔다 와서 그런 피드를 올릴 생각이거든요. 그래서 주로 건강 컨텐츠랑 독서한 기록, 일상을 이렇게 인스타그램 SNS에 공유를 드릴 예정이니까 내일부터 클린하게 저탄고지 식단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그 케톤이 잘 생성되고 있는지 그거를 이제 시험해 볼 수 있는, 이렇게 호흡을 통해서 시험해 볼 수 있는 기계도 있고, 케톤 생성 혈액 검사로도 할 수 있는 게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저는 이제 스틱으로 해가지고 소변에다가 이렇게 케톤이 생성되고 있는지 그거를 확인해 볼 수 있는 검사지가 있다고 해서 그거를 좀 사용을 해보려고 해요. 그러니까 식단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을 때는 당연히 케톤 생성이 별로 안 될 거니까 처음 하루 이틀 정도는 소변 검사지가 어떻게 나오는지, 그리고 활발하게 제가 식단을 제대로 지키는 3, 4, 5, 6, 7일 동안에 검사지 사용해본 후기도 이렇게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제가 올리는 컨텐츠들을 바로바로 편하게 받아보시려면은 구독 버튼과 그 다음에 종 모양에서 전체 알림 받기를 설정해 놓으시면은 제가 영상 업로드 할 때 바로 받아보실 수 있을 거예요. 구구절절한 퇴근길 토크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그럼 다음에 제대로 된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슬프다 울어봤자 달라질 건 없을 거야.